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시월 이십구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월 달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어, 오늘부터는요, 바로 학개서라는 성경 말씀을 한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이제 소선지서를 이제 열, 사, 살펴보고 있는데요. 소선지서가 총 열두 권이거든요. 그 중에는 열 번째 성경인 학개, 바로 사람 이름입니다. 한번 오늘 어떤 말씀이 있는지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너희가 한 일을 생각해 보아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이 짧습니다. 그런데 오늘 학개서 한번 어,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어떤 말씀이냐면은요. 어, 이제 이스라엘이 망하고 이제 유다가 망하고 예루살렘에서 살던 유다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칠십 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 다시금 어, 유대 땅으로, 예루살렘 땅으로 돌아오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성전을 짓고 이제 성벽을 짓게 되는데, 아, 다시 이제 살기 위해서 이제 그것을 건축해야 되는데, 어, 주변 여러 그 당시에 살던 백성들, 어, 민족들의 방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어, 그 성전 짓는 일을 잠깐 멈추게 돼요. 한 십몇 년 동안 이렇게 멈추게 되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 학개라는 선지자를 보내어서 다시금 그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주시는 말씀이 바로 학개 선지자, 학개 선지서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이제 오늘 말씀, 특별히 학개서 일 장 말씀 읽어보게 되면은 너희가 한 일을 생각해 보아라 라고 이렇게 많이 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돌아와서 이제 성전을 짓다가 이제 주변에 방해들이 있고 핍박들이 있어서 이제 성전 짓는 것을 멈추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께서 그곳에 보낸 그 목적이 있잖아요. 바로 성전을 짓기 위해서 다시금 어, 되돌려 보내셨고 다시금 그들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되돌려 보내셨는데, 그런 것들은 잊어버리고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자기 할 일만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의 성전 짓는, 하나님의 집에 성전을 짓는 일은 잠시 내팽겨두고 자신들이 살 집은 아주 근사하게 짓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어, 살아가는, 그냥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너희가 한 일들을 한번 생각해봐라. 그것이 과연 옳으냐, 그것이 맞는, 맞는 일이냐라는 그런 어, 어투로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은요, 어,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한번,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이렇게 코람데오, 바로 하나님 앞에서. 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늘 생각하고 있, 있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생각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일이 무엇인지 우리는 늘 생각하고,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어, 뜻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야 되죠. 늘 하나님을 생각하며 어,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내 앞에 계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는 늘 살아야 합니다. 내가 한 일을 생각해 보아라. 어, 정말 네가 해야 할, 정말 해야 할 일을 어, 뒤로 제껴두고 어, 정말 너를 위해서만 살아가는 그 일들을 어, 생각해봐라. 그러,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렇게 살지 말고 정말 하나님께서 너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목적대로 어, 살라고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목적이 있을 거예요. 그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잘 생각해보고 그 목적에 맞게, 그 뜻에 맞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어, 수고하셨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